마구마구
사자보이즈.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아, 저런 공은 볼이라도 골라내기 힘들겠어요. 스윙입니다. 저 공에 스윙을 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하네. 삼진 아웃.
Good.
아, 저건 아니에요.
아, 이순철 선수가 등장합니다.
아, 이렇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잘 맞는데?
수비수 슈퍼캐치.
너무 아다리가 잘 터지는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슈퍼캐치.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존나 잘 쳤네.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농구 세레머니 역시 박해민.
선수들 캐치네요. 이러니까 감독이 좋아하는 거죠.
바깥으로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수비수 슈퍼캐치 아웃입니다. 아웃.
좋됐다.
포수 2루.
조질 뻔했다.
김재현 선수군요. 수비수들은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나이스.
홈홈!
<clears throat> 아, 좀 아쉽네.
포수 재빨리 3루로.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볼로 빼버리네.
투수, 이번 공은
타석엔 강성호.
뭐 기아만 지금 몇 번 만나는 거? 두 번 만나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이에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스윙.
볼 한 번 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 유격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유격수 잡았습니다.
오늘 이 선수 몸이 가벼워요.
타자 볼을 스윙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아, 볼을 휘두르나요?
와, 나이스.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clears throat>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연투.
쳤습니다.
와, 왔는데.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존나 아깝노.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바깥쪽 위주구나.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부르르르르르 농구 세레머니.
역시 타격은 헛싸움에서 이기는 거거든요.
바깥쪽 붙어주는구나.
공을 그냥 보냅니다.
오, fucking fucking shit fucking.
스트라이크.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왔는데 아, 졸라 아까비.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한 번 더 빼.
볼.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왔다.
볼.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오, 저기요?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 정말 좋습니다.
볼이요? 아닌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수비수 슈퍼캐치.
야, 아니, 아, 아싸. 아니 이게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저게 <laughs> 왜 저렇게 가지?
스트라이크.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밀어친 것 같은데 난 아니었니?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바가지 씨.
쳐냅니다. 안타.
배트에 툭툭 잘 맞춰요. 아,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파울.
신경 안 써요. 마음껏 뛰어요.
쳤습니다. 파울.
마음껏 뛰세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삼진.
그렇지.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자 볼인 줄 알았나요? 저건 휘둘렀어야죠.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최대한 빠져내지만 방망이가 헛도 이종범 선수가 나옵니다.
그렇지.
이종범 선수는 볼넷도 위험해요. 내야 수비진을 제대로 흔들어 놓거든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수비수 슈퍼 쳤습니다.
나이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입니다.
이제 우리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농구 세레머니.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기술입니다, 이 선수.
응? 이제 우리들의 시간이요.
스트라이크.
씨발.
2루수 1루로 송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그렇지.
아, 타구 방향이 정말 좋았어요.
농구 세레모니. 이게 발야구 LG 트윈스.
힘을 빼고 스윙하니까 이런 타구가 나오는 겁니다.
한 번 더.
유격수 잡았습니다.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그래도 뛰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입니다.
그렇지. 이게 바로
안타.
스윙이
아웃.
아웃입니다. 아웃.
살 줄 알았다. 이게 바로 발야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쉽네. 그래도
쳤습니다.
왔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아싸.
안타.
좆대뻔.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던졌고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한 번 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그렇지. 아웃.
유격수 잡았습니다.
슬라이딩 해주지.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이런 식으로.
방망이가 무딥니다. 타자 삼진아웃.
저런 볼에 휘두르면 안 돼요. 삼진까지 당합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조졌다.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아휴, 하필 절로 날아가노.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팔로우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입니다. 아주 공이 쭉쭉 뻗습니다.
아, 지랄.
쳤습니다. 수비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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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넘어갑니다.
뭐 홈런만 2개 나와 계속.
펜스를 넘깁니다. 홈런!
이 홈런 한 방으로 공격팀이 한결 여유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하필 쳐도 밀어치냐. 아, 아쉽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잘 맞췄습니다.
아!
쭉 뻗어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 넘어가 버립니다. 홈런!
팔로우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입니다.
홈런으로 점수 잘 내시네요.
아주 공이 쭉쭉 뻗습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이게
오늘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오케이.
삼진아웃.
아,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아, 또 홈런으로만 점수를 내냐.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넘어갔는데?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 넘어가 버립니다.
나이스. 역시 동원 참치.
홈런!
저 스윙 보세요.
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역시 정정훈! 동원 참치 back to back. 나도 나 너도 쳐 나도 쳐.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2루, 2루수 1루 아웃됩니다.
아, 예. 바운드 시킬걸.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와, 지랄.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상대가 지랄 이렇겠다. <laughs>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방금 말도 안 되는 타구였다.
볼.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내가 봐도 지랄 같은 타구였다 진짜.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이 타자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저 공에 스윙을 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절묘하게 공을 던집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아, 타자가 바라만 보고
쳤습니다. 3유간, 3유간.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이 선수.
아, 볼인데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그렇지.
삼진 아웃.
이 공은 투수 입장에서는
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갑자기 이쪽을 사랑하게 됐네. 몸쪽을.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타자의 허를 제대로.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투수 이번 공은 9위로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아, 이거 볼이야? 이거 살짝 빠진가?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아, 바꿔야겠다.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안타, 안타입니다.
정말 잘 맞춥니다, 이 선수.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방금 체인지업을 친 것 같은데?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가 심리전에서 제대로 타자를 압도합니다.
노리고 있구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가 헛치고 맙니다. 스윙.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절묘한 공입니다. 바깥쪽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질 않습니다.
그렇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갈랐다. 2루까지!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안타가 됩니다.
농구 세레머니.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거거든요.
조졌다.
절묘한 공입니다. 파울인데
<gasps> 와, 씨. 왔는데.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바깥쪽 공 스윙입니다.
왔는데.
공을 보고
오늘 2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응?
투 스트라이크 투볼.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까비.
이 투수 정말 대단한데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삼진 아웃.
공을 보고 휘둘러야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 스트라이크.
<coughs> 그렇지.
삼진, 삼진, 삼진 아웃.
스윙이 저래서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아, 박명근 잘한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조졌다이. 오, 진짜 조졌는데?
안타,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오늘 3타수 1안타.
아, 타격감 괜찮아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공이 높게 날아갑니다.
아, 커터를
멀리 갑니다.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홈런, 홈런, 홈런입니다.
임팩트 순간 배트에 힘이 제대로 실렸어요.
홈런으로만 점수 내네. 아, 기아 진짜 씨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2루 수비수 슈퍼캣 1루 아웃입니다.
아, 기아 진짜 씨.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힘들게 하냐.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싸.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 안타입니다.
왔다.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투수가 심리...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합니다.
애매하게 던지네.
스트라이크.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볼. 몸쪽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오늘 투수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체인지업이었네.
삼진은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아, 박명근 씨.
타격감 괜찮아요.
칭찬 한번 하니까 씨부레.
쳤습니다. 수비수가 2루수 잡았습니다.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아니야, 커터가 아쉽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아, 안녕하세요. <laughs> 뭐 사자보이즈 뭐 유명한 분이에요?
쳤습니다. 유격 아웃 뜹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그렇지. 아, 구장이 너무 작아.
중견수의 슈퍼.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안 보았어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이렇게
안쪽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
확정으로 나오니까 힘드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바꿔버리네 또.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아, 기아는 홈런만 잘 터지노.
3구 삼진 대단합니다.
이 투수 정말 대단한데요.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아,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몸쪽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진짜 몸쪽으로 주네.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 아웃.
완전히 타자 타임.
오늘 3타수 1안타.
아, 타격감이 괜찮아요.
아, 이제 와서 역풍이면 뭐 어쩌라는 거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쪽입니다.
아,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파울인데요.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승부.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씨발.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개말렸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바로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선동열 선수 관중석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선동열이 나와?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를 선수들이 그냥 하고 다닙니다.
아, 이거 코스를 줄이면 안 됐어. 왜 코스를 줄인 거야? 이 미친 마구 새끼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왔는데.
스윙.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